예, 강희창 교수입니다. 이번엔 내러티브에 대해서 좀 짧지만 좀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죠. 이번 시간에 자, 자료를 한번 보세요. 내러티브를 전에 다룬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러티브에서는 그 줄거리를 전하는 내러티브하고 해석의 내러티브를 구분했던 적이 있죠. 그래서 어떤 이야기의 내용을 쭉 전개해가는 줄거리를 전하는 내러티브하고 그 내러티브를 해석해서 그 한 문장이나 두 문장의 명제로 쭉 얘기하는 그 해석의 내러티브는 좀 신학적이 되겠죠. 줄거리를 얘기하는 그 이야기의 내러티브가 있고, 그래서 한번 그 실제적인 예를 보면 그 줄거리를 전하는 내러티브가 짧게 길게 뭐 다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창세기 37장부터 출애굽기 1장까지 보면 요셉이 주인공으로 해서 쭉 얘기가 전개가 돼요. 그러면 그 이야기 전체를 보면 그 내용 전체적으로 대략, 그야말로 그 대략 전체적인 나온 내용을 보면 한 어린아이에게 주어진 꿈 이야기가 나와요. 요셉이죠. 근데 그 꿈을 가진 아이가 생각지 못한 고난과 절망을 당하게 되고, 그 고난과 절망을 통과하는 동안에 그 꿈이 이루어지게 돼요. 그 아이의 꿈과 성취를 통해서 이스라엘 가족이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그것도 일종의 구원이죠. 왜냐하면 시대적인 가뭄으로부터 이제 살아날 길로 가게 되고, 그 가족이 한 민족으로 성장하게 돼요. 출애굽기 1장 보면 한 민족이 되죠. 그 다음에 출애굽해서 약속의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고, 또 사사 시대를 지나면 이스라엘 국가가 세워져 가고, 그 과정 자체가 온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려는 구원사의 과제가 돼요. 또 그 나라마저도 흥망성쇠를 통해서 역사 속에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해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가요. 그 구원 과정에서 구원사의 전형적인 역전, 이게 무슨 얘기냐면 구원사마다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역전이 드러나요. 예를 들면 우리는 이야기를 다 알고 있으니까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만일에 그때 우리가 팔려가는 요셉의 입장에 있든가, 요셉을 잃어버린 아버지 야곱의 입장에 있든가 하면은 그 절망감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거예요. 그 죽음의 절망과 고통 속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어딘지 갈 수도 없는 그것에 그 상인들에게 팔려가서 어디선가 그 노예시장 비슷한 데서 팔려가서 어디로 가고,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전혀 한치 앞을 볼 수 없죠.
그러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애굽의 총리가 되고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되고, 그런 생각지 못한, 인간의 합리적 판단으로는 생각지 못하는 그런 역전 드라마가 중간중간에 나오게 되죠. 특히 십자가에서 부활로 건너가는 그 드라마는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짐작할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어요. 뭐 그런 걸 역전 드라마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전체적인 과정에서, 구원사의 과정에서 인간이 보기에는 생각지 못한 일이 반드시 일어나게 돼요. 그 역전 드라마가 있죠. 그러니까 구원사는 큰 구도에서 역전 드라마라고 볼 수밖에 없고, 구원사에 대한 그 스토리에 대한 해석의 핵심적인 부분에는 이 해석의 명제가 나오게 돼요. 해석의 내러티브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스토리가, 줄거리가 전개되는 이야기 중에 핵심적인 부분에는 그 역전에 해당되는 해석의 내러티브가 나오게 돼 있죠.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쭉 가죠. 자, 다음에 구원사의 스토리를 전하는 내러티브에 대한 해석의 내러티브가 구원사의 여러 측면의 성격을 해석하는 문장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그 해석을 어떤 점을 해석할 거냐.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전혀 다르다는 차원, 또 생각지 못한 역전이 이루어졌다는 차원, 이런 여러 가지 해석적 측면이 나와요. 만일에 그 어떤 노력을 해도 희망이 안 보이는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에게 이 말씀, 이 스토리를 전해줄 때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은 생각지 못해서 총리가 되는 일도 있지 않냐, 이런 얘기는 그 사람에 대한 메시지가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해석의 내러티브는 현실적으로 그에게 필요하는 말씀에 근거한 신앙적 위로와 권면, 뭐 이런 거를 전하려는 거기 때문에 그 스토리를 얘기하고 어떤 해석의 내러티브를 성서 안에서 또 찾아내느냐, 이건 좀 생각해 볼 문제죠. 그래서 일단은 요셉의 스토리가 주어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꿈을 가진 아이가 갑자기 고난과 절망 속에 팔려가고, 그러다 보니까 애굽으로 다 가족이 이사 오게 돼 총리가 되고, 그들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고, 거기서 다시 역사가 전개되다가 이스라엘은 망하고 예수님께서 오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하고, 긴 성서적인 전반적 스토리에 대해서 그 다음 해석의 내러티브를 봅시다. 자, 구원사의 전체적 과정에서 나타난 역전. 그 역전의 대표적인 역전이 그런 게 있어요. 그 요셉이 총리가 되고 형 다 가족이 이사 왔는데 아버지가 세상 떠난 다음에 그 형들이 불안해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동생이 그냥 뭐 그런 대로 살았겠지만 아버지도 세상 떠났는데 옛날에 우리가 동생을 죽이려다가 팔아버린 그 일에 대해서 어떤 보복을 하려 한다면 우리는 꼼짝 못해요.
그 동생은 애굽의 총리고 천하의 모든 권세를 가졌는데, 그래서 동생 앞에 가서 좀 우리를 용서해달라. 아버지 유언도 그런 게 있는데 우리를 좀 용서해달라고 사정할 때, 그때 이제 요셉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내용이 역전 드라마죠. 보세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러니까 그 죄지은 인간이 인간적인 판단을 할 때는 반드시 보복이 있을 거다 생각을 해요. 근데 요셉은 의외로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이 모든 것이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서 애굽에서 고난 중에 바닥에서 애굽의 실정을 다 파악한 다음에 감옥까지 판단한 다음에 총리가 됐을 때 요셉은 애굽의 바닥부터 끝까지 또 미래와 과제까지 전부 총괄해서 알고 있는 지혜로운 그리고 신앙을 가진 꿈을 가진 총리로서 애굽의 미래를 밝게 이끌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의 역전이랄까. 그 죄지은 인간들은 그런 생각밖에 할 수 없는데 요셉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편에서 그걸 선으로 이끄셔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건 선으로 바꾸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 이것들이 아주 그 역전의 성경 해석에 있어서 대표적인 역전의 해석의 내러티브죠. 저는 그 장례식 설교할 때, 장례식 설교 보통 4번, 5번 하는데 한 장례식이 있을 때마다 요걸 거의 한 번씩 이렇게 제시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가족들마다 불화관계가 있고 원망관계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앞서가신 고인과 하나님 편에서 해석을 해라. 이런 역전의 해석 드라마로서 해석의 내러티브로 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해석의 대표적인 경우예요. 두 번째, 앞이 안 보이는 고난과 절망을 만날 때마다 이런 말씀이 적용될 만하다. 그러니까 요셉의 입장에서 보는 앞이 안 보이잖아요. 어디 가는지 모르고. 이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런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요셉의 입장에서 필요한 믿음의 해석은 이런 게 돼요. 하나님은 구원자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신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라. 숨어 계신 하나님은 하나님이 숨는다기보다는 인간이 보기에 거긴 절대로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하는 거기에 하나님이 계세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경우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그게 가장 중요한 장소고 하나님의 최대 최고의 관심사가 거기에 있는데 모든 사람이 보기에 그건 다 끝난 장소고 하나님도 없고 죽음만 있는 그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인간들이 생각하기에 철저한 그 흑암 속에 숨어 계신다, 이런 식. 그러니까 성경 속에서도 인간이 가장 절망적이고 버려진 거기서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오셨어요. 숨어 계신 하나님. 이런 것들이 그 어려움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해석의 내러티브가 되죠. 해석의 내러티브는 요셉을 봐라. 요셉이 그 희망 없는 쪽으로 풀려나갈 때 그게 총리가 되는 길이었지 않냐. 만일에 돈을 들여서 뭐 항공료, 비싼 유학 비용을 다 들여서 애굽에 가서 공부시키려면은 그 공부하는데 얼마나 돈 들겠냐. 만일에 돈 들여서 애굽의 감옥의 실정을 유학하려고 했다면 그건 거의 불가능한데, 근데 죄수로 들어가서 감옥의 실상을 다 파악하고 나와서 바닥부터 끝까지 위에까지 애굽을 다 파악하고 있다면 총리가 돼서도 애굽을 전체로 잘 이끌어갈 수 있지 않냐. 뭐 이런 식의 해석의 내러티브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해석의 내러티브가 몇 개 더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것과 관련해서 드릴 과제는 성경에 여러 가지 그 줄거리 있는 얘기가 나와요. 예를 들면 그 롯의 아내가 소돔과 고모라의 그 상황에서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됐죠. 그거에 대한 그게 스토리 줄거리 내러티브라면은 그에 대한 해석의 내러티브는 누가복음 9장 마지막 62절에 나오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 이런 것도 그 짝을 맞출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줄거리를 가진 내러티브, 해석의 내러티브, 이걸 짝짓기를 해서 그걸 세 가지 이상씩, 뭐 그렇게 훌륭하게 안 맞아도 좋아요. 연습을 해야 되니까 그걸 세 가지 이상씩 짝지어서 A4 한 페이지로 만들어서 준비하고 계세요. 이제 뭐 대면할 시간이 금방 다가오니까 그때 그걸 받도록 할게요. 자, 이 강의, 그 구원사와 내러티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강의로 넘어가죠. 자, 여기까지.